안녕하세요. 효원쌤TV 시청자 여러분. 여기는 강릉 경포에 있는 가시연 습지입니다. 올해 연꽃을 못 보고 지나갑니다 했는데 강릉에 올 일이 있어서 잠깐 혼자 이 습지에 연꽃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아직 연꽃 절정입니다. 그 반세기 만에 다시 이 습지에 식물이 자라나기 시작해서 이 조성했다고 하는데 연꽃이 아주 탐스럽고 아주 그 크기가 엄청납니다. 늘 그 서울에서 그 연 구경하러 다니곤 했었는데 올해 여기 진부에 와 있어서 기회가 없어지는 것 같았는데 마침 강릉에 와서 여기 가시 연습지, 강릉 경포호 주변의 습지에 이 연꽃을 조성을 해서 그 아주 대규모 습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곳이어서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를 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릉 경포 가시연 습지입니다. 그 이쁜 연꽃이 아니라 아주 소담하고 크고 아주 소박한 <laughs> 강원도식 연꽃 밭입니다.